안녕하세요. 자, 뽑기방 왔습니다.
차 지나간다.
엊그저께 드론이랑 오토바이를 뽑은 데입니다. 오늘 다시 여기 털러 왔어요. 어제 일 번, 이 번을 뽑아, 그저껜가? 그저껜가 일 번, 이 번을 뽑았는데요. 여기 새로운 드론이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일 번에 새로운 드론이 들어와 있고, 이 번은 청소기, 삼 번은 헬리콥터, 사 번은 알씨카, 오 번은 뭐냐? 타트냐? 다트. 다트야. 뭐야 저거? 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베개 칠 번이 저 뭐지? 칠 번 뭐 마이크 달려있고, 팔 번 드론은 와, 이걸 뽑아야 되네. 구 번은 오, 형, 구 번 물걸레 청소기. 무선 물걸레 청소기 구 번.
그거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어.
다음 제가 오늘 이게 뽑을 건, 뽑을 건 여기에요. 제가 지금 돈을 만 원을 써가지고 탑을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팔 번을 뽑고 싶었는데 팔 번이 없어요. 숫자가. 누가 뽑아갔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팔 번은 없고요. 제가 이거 사 번까지는 탑을 쌓아가지고 사 번을 뽑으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거 사 번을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되고 있지?
예. 짠!
자, 갑니다.
돈 많이 찾아왔습니다. 사 번, 사 번.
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너무 안 되는데.
으따, 아깝소.
<laughs> 어, 제대로 먹었다.
가자. 으아,
아, 왜 이렇게 너 들어가지? 타고?
으아, 으아, 으아.
아, 내, 내려갔다. 아, 너무 주저 안 잡았는데? 탑이?
아, 탑이 너무 주저좀 주저앉아. 이 번 뭐지? 삼 번 뭐예요?
썸 헬리콥터.
아, 탑이 너무 안 좋다, 주저서. 삼육은 탑 무너질 것 같은데?
그 안전빵이라도 하나라도 가야 된단께.
어?
어.
아!
정신 차려.
알았어. 어, 제대로 물었어, 제대로 물었어. 아, 씨.
으아!
어, 제대로 물었어, 제대로 물었어. 제대로 물었어. 진짜. 아, 씨. 아, 이거 망필인데? 삼만 샀다 끝나겠는데? 아, 탑이, 씨. 아. 아, 탑이 망필이다, 이거. 탑이 너무 못 사겠다.
으아! 으아!
아, 오늘 사장님한테 질 것 같은데? 아, 보고 있어. 아, 나와버리네. 끝났어요?
끝났냐 벌써?
아, 왜 팔 번은 없지, 이게? 아, 팔 번은 저기 있구나. 힘들겠다. 이 번은 뽑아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이게 하나라도 가야 된단께.
이렇게.
일단은.
아, 이거 지우개 있는 쪽으로 들어야 되는데. 아, 떨어지겠다.
와, 아따, 니 우치 뽑았냐, 근데.
예? 아, 이거, 아니, 근데 탑이, <clears throat> 탑이 너무 잘 못 사졌어요.
그때 우치 뽑았냐. 이렇게 힘든디.
한 번이 뭐지?
처음에 헬리콥터. 아씨. 아, 나온다, 나온다.
아, 탐. 어.
못 든다께? 아, 요건 됐다.
제대로 물었다. 그건 또 나을 것 같아.
아씨.
한 번 휘둘렀는데? 아, 아, 하지마. 내 돈, 내 천 원. 오, 제대로 물었어. 그냥 오늘 우선 올리면 돼, 올리면 돼. 올리면 돼. 어? 됐다, 됐다, 됐다. 되긴 뭘 돼, 씨. 아, 안 올라가는데?
야, 두 번 남았어.
그니까요. 아.
아따. 오늘 니가 졌다, 야.
아씨. 아, 계속. 졌어, 졌어.
오늘 니가 졌다.
졌어. 이제 한 개 뽑아도 져. <laughs>
뽑아도 손해요.
뽑아도 손해요. 아, 왜 이러지? 오, 제대로 물었어. 아, 이거 좋네.
아, 나 집으면 나온다.
음.
으아. 가자.
아, 씨, 그 자리 그대로 왔어, 씨.
아.
딱 하고, 딱 물고, 딱, 딱. 아. 아, 오늘 좆됐다.
이 정도 완팬디.
응? 이 영상, 영상 못 올리겠다. 아, 제대로 물었다. 제대로 물었어.
갔다, 갔다. 갔다. 가자.
아, 씨.
가. 가.
아, 딱.
가야 된다께. 가야 돼. 으아.
됐어, 됐어.
헬리콥터요. 삼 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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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타다 끝나고 있는데, 진짜 이거?
아씨. 이 정도면 적자 봐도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아, 씨.
진짜.
아, 탑 너무, 너무 싸웠어. 탑만 싸웠어.
아따, 오줌 마렵다.
형, 지금 오줌 문제가 아니에요, 형. 지금. 오줌 문제예요, 지금. <laughs> 돈을 얼마 주고 먹어, 먹었는데, 지금. 응? 아, 좆됐네, 이거. 응? 아,
아, 완패다. 니 그거 하면 지금 얼마지?
오만 원.
토탈?
네. 이거 본전 찾으려면
팔, 무조건 팔 번인디.
팔 분이 없어.
큰게.
아, 점점, 점점 떨어진다. 아, 시끄러워, 끌어올려야 된다, 지금. 아, 아저씨가 이거 나 때문에 손해 많이 받은 것 같네. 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아.
됐다, 됐다. 그렇지. 십손에.
<laughs> 진짜 실수네요.
아니야, 근데 저게 얼마인지 몰라.
아니, 실수예요.
아, 삼 번 헬리콥터가 얼마인지를 모르잖아.
실수예요, 실수예요, 지금.
저것도 무선이긴 한데.
아, 머리도 없다. 아, 씨.
이 번? 이 번이 청소기구만. 차량 청소기. 다섯 번이요.
음.
집중해야 돼. 야, 그날 네가 운이 좋았는갑다요.
아, 그날 탑이 잘 사졌어요. 제가.
네가 싼 거냐, 그 탑도?
네. 제가 싸왔죠.
근데 무조건 탑이 싸지, 싸지는 그 전제 조건 하재.
그죠? 탑 사야죠. 탑 안 싸면 못 뽑아, 이런 거.
절대.
못 뽑아요, 진짜. 진짜 완전, 완전 진짜, 이음새 제대로 들어가고, 완전 찐지갖고 돌지 않은 이상은.
근데 그 확률이 거의 없잖아.
예?
거의 드물어, 그런 확률이.
가끔 거.
가자.
아, 지우개, 씨, 지우개 무게 거의.
아따. 니가 마지막이여. 이제 없어.
아, 나, 나 이거 뽑으면 나 열쇠 집에 갖고 갈 거예요. 제대로 못다.
으아.
아, 야, 어디 더 할까 말할까? 오만 원짜리입니다. 삼 번. <laughs> 아, 이거 안 잘려.
자,
아, 아 이거 나오긴 나오더구만.
삼 번 헬리콥터.
아, 나 졌어. <laughs> 이 정도 진 거야 진짜. 오만 원. 아니 이것도 여기 조종기 있어요.
그게 조종기 있는 거예요.
날아가는 거긴 해.
어, 날라는 간디.
<laughs> 손해로 이게 문제지. <laughs>
짠. 뽑긴 뽑았어요. 그래도 씹선해.
어.